팀장님 지금 퇴근했어요? 나 이제 퇴근하려고. 팀장님 지금 밖에 나오시면 안 돼요. 팀장님 예전 남자친구가 위아래 검은색 정장 입고 전봇대 뒤에서 병원 문 계속 째려보고 있다고. 와, 개소름. 나 지금 생각해도 소름 끼쳐. 안녕. <laughs> 자, 오늘은 오랜만에 제가 이렇게 쌩얼로 온 이유는 드디어 제가 박사 논문이 끝났습니다. 정말 다시는 안 할 거야. <laughs> 그래서 이제 더 이상 논문을 볼 필요가 없기 때문에 좀 피부 관리를 열심히 해주고 싶어가지고, 날 많이 더워지고 하다 보니까 모공 관리 궁금한 니니들이 있을 거잖아요. 그래서 진짜 오랜만에 피부과에서 하는 모공 관리 똑같이 하는 거를 보여드리려고 하는데, 그냥 관리만 하면 또 재미가 없잖아요. 그래서 제가 생각을 한 게, 아, 이거 관리만 하는 것만 보여주지 말고 관리하거나 메이크업 하면서 뭔가 이 스펙타클한 나의 인생의 썰들을 풀어야겠다. 그래서 오늘은 그냥 피부 관리만 하는 것이 아니라 저의 전남친 썰을 좀 풀어보려고 합니다. 그것도 어그로 아니에요. 유언장 남긴 남친 지으시오 썰. 이게 솔직히 거의 한 20대 제가 중후반 때 있었던 일이어가지고 시간이 꽤 지났으니까 지금에서야 웃으면서 하는 이야기지만 그때 당시에는 정말 무서웠거든요. 그리고 지금은 그분한테 그렇게 앙금이 남아있진 않아요. 난 잘 살았으면 좋겠어. 그래서 오늘 저의 가장 핫했던 유언장 남긴 전남친 썰을 풀면서 피부 모공 재생관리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은 우리 요거 알죠? 더여백26 순딩이 샤베 클렌징 밀크. 요거 사용해서 일단은 먼저 세안을 해주고 왔고요. 제 피부를 모르시는 분들이 있을 거니까 저는 30대 대표 수부지 피부입니다. 지금 여름임에도 아직도 건조함을 간헐적으로 계속 느껴요. 그래서 저는 각질 제거를 너무 세게 하진 않을 거고요. 이거 제가 영상에서 많이 보여줬죠. 랑벨 밀크시슬 포어 파하 토너. 요거를 사용해서 각질 정리를 해줄 건데, 오늘은 물리적으로 하는 거 말고 각질 정리 팩을 해줄 거예요. 약간 이렇게 물을 묻힌 화장솜에다가 파하 토너를 충분히 적신 다음에, 지금 처음 시작하는 이 랑벨 파하 토너도 파하라는 산성분이 10%나 들어가 있거든요. 이거 관리 따라하기 전에 미리 알아야 되는 게, 모공 관리는 무조건 자극을 동반해요. 그래서 민감성 피부나 아니면 건조함이 너무 심한 피부 같은 경우는 그거를 먼저 해결하고 그 다음에 지금 제가 하는 모공 관리를 같이 따라 해주셔야 돼요. 이렇게 하고 5분 있어줄 거예요. 제가 그 유언장 남겼던 전남친이랑 한 4년, 5년 정도를 사귀었어요. 되게 오래 사귀었죠. 왜냐면은 나한테 엄청 잘해줬거든. 막 첫 만남부터 꽃다발, 편지, 막 지극정성으로 잘해줬거든요. 근데 다만 아쉬웠던 게 완전 연애 초반 때부터 폭력성이 약간 있었어요. 남자 니들이든 여자 니들이든 진짜 폭력성 있는 사람 만나면 안 돼. 저를 직접적으로 이렇게 구타를 했던 거는 아닌데 이 사람이 언젠간 나를 때리겠구나라고 생각을 했던 게, 한 번은 제가 그 X랑 무슨 뷔페 같은 데에서 만나서 데이트를 하기로 했어요. 애슐리 같은데. 근데 그날이 내 기억 속에는 되게 추웠나 되게 더웠나 여튼 날씨 때문에 되게 스트레스 받는 그런 상황이었는데 커뮤니케이션 미스가 나가지고 서로 그 프랜차이즈 뷔페 지점을 달리한 거야. 그러니까 예를 들면은 나는 애슐리 뭐 신사점을 갔는데 얘는 뭐 애슐리 용산점으로 간 거지. 완전 떨어져서 간 거예요. 그게 짜증나잖아. 막 날씨도 더웠는지 추웠는지 뭐 이렇게 짜증나고, 그리고 공복이니까 엄청 예민해지잖아요. 어찌저찌 해서 중간 지점에서 만났어. 만나가지고 둘 다 표정이 안 좋아. 그러고 들어가서 앉으려고 하는데 걔가 먼저 들어갔거든요. 이게 탁탁탁탁 걸어가더니 백팩을 메고 있을 때 백팩을 딱 벗고 착 하고 의자에 던져버리는 거야. 지금 생각해도 너무 놀랍다. <laughs> 억 하고 놀랐지만 그렇게 놀란 척은 안 했거든요. 근데 속으로 딱 그때 생각을 했어요. 지금은 저 오빠가 의자에 가방을 던졌지만 언젠간 저 가방을 내 얼굴에 던지겠구나. 이 사람이 폭력성이 있구나를 그때 좀 알게 된 거죠. 약간 욱하는 게 있는 성격인 거야. 일단 5분이 다 됐으니 이거 좀 떼볼게요. 내가 그때가 그렇게 오래 안 된 초반이었는데 그때 미리 알아봤어야 됐어. 내가 너무 순진해가지고 4, 5년 동안 그걸 만났던 거야. 근데 벌써 피부가 <laughs> 벌써 피부 좋아진 것 같지 않아요, 근데? <laughs> 남은 건 이렇게 흡수시키고, 피부과 진짜 스페셜 케어는 1차 팩을 해주거든요. 그래서 오늘 1차 팩 요거 해줄 거예요. I'm from honey mask. 얼굴 전체적으로 두껍게 바를 필요도 없어. 얇게. 그렇게 4, 5년 정도를 만나면서 맨 마지막에 이제 만났다 헤어졌다를 막 반복을 했어요. 5번 넘게 만났다 헤어졌다 반복을 해보니까 제가 느낀 게 이 한 번 헤어진 연인은 마치 포스트잇 같아요. 포스트잇이 처음에 붙일 때는 접착력이 되게 강하잖아요. 근데 한 번 얘가 딱 떨어지다 보면은 두 번째 붙을 때는 접착력이 한 80%로 줄어들고 세 번째는 70%? 또 뗐다 다시 붙으면 60%? 점점점 이게 줄어든단 말이지? 그렇게 애정도가 좀 줄어드는 것 같아요. 그래서 나는 한 번 헤어지면은 사람은 고쳐 쓰는 게 아니기 때문에 한 번 쪽내는 거 자체에 되게 많은 고민을 하고요. 아이고, 두 개 했네? <laughs> 아이고, 아까워라. 짜자자. 어차피 한 번 떨어진 포스트잇은 다시 붙여도 또 떨어진다. 시간이 얼마나 걸릴지 다를 뿐. 헤어진 연인이랑은 다시 만나는 거 아닌 것 같아. 니들도 그런 적 좀 많지 않아요? 헤어졌다 만났다 계속 반복하는 거? 나만 그런가? 그런 적 있는 니들은 한번 댓글로 좀 알려주세요. 한 번은 진짜 세게 헤어졌던 게요. 제가 신세지기 싫어가지고 일부러 그 집 근처에 가가지고 헤어지자 그랬거든요. 되게 낮이었고 사람들도 엄청 많았는데 안 된다고, 못 헤어진다고 내 팔을 딱 잡고 안 놔주는데 진짜 남자 힘으로 안 놔주는 거예요. 그거 진짜 무섭거든요. 그러니까 이 악력으로 나를 안 놔주는데 이게 자칫 잘못하면 진짜로 나를 때릴 수도 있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드는 거야. 그래서 일단은 고민을 해보겠다라고 하고 그 팔을 뿌리치고 이제 집에 간 다음에 다시 헤어지자고 얘기를 했는데 그날 저녁에 집 앞에 편지가 하나 놓여 있는 거예요. 이게 뭐지 하고 그걸 열어봤는데 아니나 다를까 그 X고 편지의 내용이 그동안 너무 고마웠다. 아마 네가 이 편지를 볼 때쯤이면 나는 이 세상에 없을 것이니 막 이런 얘기가 적혀 있는 거야. 그래서 느낌이 너무 싸해. 우리 엄마한테는 네가 잘 얘기를 해주고 우리 집 비밀번호는 뭐뭐이고 막 내 계좌번호가 어찌고 이런 얘기가 적혀 있는 거예요. 유언장 남기고 하겠다 이거잖아요. <laughs> 지금 생각해도 진짜 그때는 제가 진짜 너무 어렸던 게 얘가 진짜로 죽을 수도 있겠다는 생각이 드는 거예요. 근데 제가 그때 당시에 일산 살았거든요. 완전 일산은 북쪽 서쪽인데 그 오빠는 완전 동쪽 북쪽 이쪽에 살았어요. 그러니까 반대 살다 보니까 얘가 지금 있을지도 모르잖아. 그래서 내가 여기까지 가는데 차도 없었고 운전면허도 없었기 때문에 진짜 2시간 잡고 가야 된단 말이에요. 그 사이에 뭔가 사단이 날 수도 있을 것 같아가지고 이 오빠랑 가장 베프인 친구한테 전화를 해가지고 빨리 집으로 가달라고. 그래서 알겠다고 내가 차 가져가겠다 하고 집 주소 알려달라고 하는데 내가 집 주소를 모르는 거야. <laughs> 그때 당시에는 그냥 너무 내 집 드나들듯이 왔다 갔다 제가 했다 보니까 정확한 주소를 모르는 거예요. 거기가 약간 구석에 있는 이런 빌라촌 같은 데였거든요. 그 길만 외우고 주소를 모르는 거야. 일단은 역에 도착을 하면은 저한테 영상통화를 걸어라. 그러면 내가 그 길을 보면서 왼쪽으로 가라 오른쪽으로 가라 이야기를 하겠다. 그래가지고 그 오빠가 막 차를 미친 듯이 끌고 거기로 갔어. 자, 이야기가 굉장히 긴박하게 흘러가고 있지만 나는 또 모공 관리를 해야 되니까. 자, 오늘 요거 두 개 써줄 거예요. 제가 너무 좋아해가지고 마켓까지 했던 바로그 앰플, 르누베르 EGF 앰플. 요 고순도 EGF 앰플을 MTS 사용해가지고 피부 속으로 밀어 넣어줄 건데 이게 진짜 모공의 효과가 직방이에요, 직방. 요거 MTS는 EGF올로지 EGF 디데이 샷 프로그램. 이제 그 오빠 베프가 역에 도착해가지고 다니야 이거 영상통화 킬게 이러고 영상통화를 하면서
오빠 왼쪽으로 가세요. 오른쪽으로 가세요. 거기 사이길로 가세요. 그쪽이에요. 거기 몇 호인 것 같아요. 이러면서
거기에 도착을 했어. 혹시나 무슨 사단이 났을 수도 있잖아. 그래가지고 그 베프가 내가 좀 걱정이 됐나 봐. 일단은 전화를 끊고 자기가 무슨 일 있으면 다시 연락하겠다 이러고 전화를 끊었어요. 그 베프가 딱 도착해가지고 야 문 열어! 쾅쾅쾅쾅 하고 했는데 딱 문이 열렸는데 아니 X가 빨래를 돌리고 있다는 거야. 아니 죽으려고 하는 사람이 왜 빨래를 돌리고 있냐고. <laughs> 아, 나 진짜 지금 생각해도 짜증나네. <laughs> 거기 자취방이 조금 해가지고 문 앞 들어가자마자 바로 세탁기가 있었거든요? 세탁기에서 다 된 빨래를 걷고 있었다는 거야. <laughs> 그래서 일단은 그 베프가 전체적으로 집을 둘러봤는데 막 뭔가 이렇게 목을 매달려 한다든지 아니면은 막 뭐 이렇게 막 하려고 한다든지 그런 낌새는 없어. 그 친구 험해가지고 야 당구나 치러 가자 이 새끼야 이러면서 <laughs> 그냥 당구 치러 갔대요. 한 한두 시간 정도 당구 치면서 야 너 왜 그랬냐 뭐 이런 얘기 하면서 그냥 풀었대. 나는 이걸 내가 직접 본 게 아니고 전해 들은 거니까. 이렇게 첫 번째 유언장 사단은 끝이 나는데 진짜 피날레는 그 다음이었어요. 헤어졌다 만났다를 반복을 하면서 이제는 진짜로 마지막 헤어짐이 된 거야. 니들 요렇게 MTS 할 때 코 쪽은 이렇게 코를 옆으로 과감하게 뒤집어서 해줘야 돼요. 우리 여기 모공 많이 신경 쓰이잖아. <laughs> 이게 진짜 대박이었어요. 내가 지금 남편이랑 결혼하기 전까지 7번 정도의 연애를 했었거든요. 7번 연애 중에 가장 최악의 사건이었어. 자, 일단 최악의 사건을 말하기 전에 MTS를 다 어느 정도 했으니 지금 영상에서는 막 엄청 당기진 않은데 얼굴이 좀 많이 빨갛거든요. 이렇게 모공 재생해줄 수 있는 앰플을 심었으니까 이제 피부 진정을 할 차례예요. 요거 써줄게요. 더여백26 푸딩이 판테알마이드 모델링 팩입니다. 이게 완전 피부과 모델링 팩이랑 똑같이 만들고 진짜 쉬워가지고 모델링 팩 초보자분들도 진짜 쓰기 편해요. 이 마지막 피날레 사건이 제가 진짜 제 인생 최악의 연애라고 이야기를 한 이유가 뭐냐면요. 이게 저한테만 피해를 주면 모르겠는데 제가 그때 당시에 다니던 피부과 직원들한테도 민폐를 엄청나게 끼친 사건이었어요. 좀 넣고 한 스푼, 반 스푼.
그때 당시에 제가 지하 1층부터 이제 직원실까지 5층까지 하는 이 건물 한 채를 통째로 쓰는 피부과에서 근무를 하고 있었어요. 그때 당시 팀장이었는데 제 근무지가 4층이었거든요. 아무래도 저는 직급이 있다 보니까 직원들 먼저 다 퇴근시키고 맨 마지막 마무리일까지 하고 퇴근을 했단 말이에요. 근데 그 전에 직접 만나가지고 헤어지자고 했을 때는 막 팔목을 남자 힘으로 잡혀가지고 막 못 부리치고 이랬던 무서운 경험이 있으니까 마지막 헤어짐을 고할 때는 제가 전화로 했어요. 이렇게 헤어지자는 얘기를 하고 그냥 끊었어요. 그리고 번호를 차단을 했어. 진짜로 헤어지려고. 그렇게 헤어지고 나서 이제 다음날 출근을 했는데 제가 4, 5년 정도 사귄 남자랑 헤어지고 만나고를 너무 자주 반복을 하다 보니까 직원들한테 이번에는 진짜로 헤어진 거라고 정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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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완벽하게 헤어졌다 이렇게 이야기를 했거든요. 그래서 직원들이 내가 헤어진 거를 알고 있는 상태, 그리고 4, 5년 만났으니까 당연히 X도 제가 일했던 피부과에 와봤겠죠? 얼굴 알지? 이제 근무 끝나고 직원들 다 보내고 나도 내 할 일 하고 아 이제 끝나가지고 집에 가야지 하고 유니폼을 갈아입으려고 하는데 전화가 계속 울리는 거예요. 원래는 안 받으려다가 전화가 계속 와서 뭐지 하고 보니까 그 이미 퇴근한 직원들한테 전화가 온 거야. 돌아가면서 나 무슨 일 있나 하고 전화를 받았는데 엄청 긴박하게 팀장님 지금 퇴근했어요? 어디세요? 나 이제 퇴근하려고, 나 이제 옷 갈아입으려고. 팀장님 지금 밖에 나오시면 안 돼요. 병원 앞에 전봇대 뒤에 팀장님 예전 남자친구가 위아래 검은색 정장 입고 전봇대 뒤에서 병원 문 계속 째려보고 있다고. 와, 개소름. 나 지금 생각해도 소름 끼쳐. 너무 놀라가지고 CCTV를 봤거든요. 큰 피부과 같은 경우는 원장님의 동선을 파악을 해야 되기 때문에 곳곳에 CCTV가 설치가 되어 있어요. 그래서 병원 문 앞에도 당연히 있는데 진짜인 거야. 병원 문 앞에 길이 없고 전봇대가 있는데 그 전봇대 뒤에 진짜 이러고 있는 거야. <laughs> 어이씨. 아, 내가 팩 올려야 되는데? 그때 일반 사원들은 다 퇴근하고 저랑 같이 일하는 피부관리 실장님 그리고 총괄해주는 총괄 실장님 이렇게 두 명만 피부과에 남아있는 상태였어요. 아무래도 저는 리더급이다 보니까 리더급 분들이랑 더 많은 커뮤니케이션을 하다 보니까 그 남친이 어떤 위험성을 갖고 있는지 그분들도 다 알고 있는 상태였어. 그 언니들이 다니 지금 이렇게 보내면 안 된다. 나도 진짜 무서운 생각이 들었던 게 내가 만약에 그 문 밖으로 나가서 만나게 되면은 내 앞에서 이렇게 안 좋은 일을 펼칠 것 같은 거예요. 그래서 이야기를 하더라도 지금 이야기하는 건 아닌 것 같다. 그때부터 그 두 분이 미션 임파서블을 진행을 하는 거야. 지금 생각했을 때 그렇게 큰 병원에서 일했던 건 정말 다행이었던 게 고객님들한테 보여지는 문 말고 정말 감사하게 지하 1층에 되게 조그만하게 뒷문으로 나갈 수 있는 구멍이 있었어요. 근데 그것도 그냥 정식적인 문이 아니라 진짜 몸이 이렇게 수그려가지고 수구리하고 가야 되는 그런 문이었거든요. 일단은 우리 피부관리 실장님이 계속 그 CCTV를 확인을 하면서 핸드폰을 들고 있는 거야. 혹시나 이 X가 전봇대 뒤가 아니라 다른 곳으로 움직이게 되면 바로 알려줘야 되니까. 그리고 이 총괄 실장님이 나를 데리고 지하 문으로 막 내려갔어요. 근데 지하 문으로 내려갈 때 그 1층에서 잠깐 보일 수 있단 말이야. 그래서 그분이 담요 같은 이불 있잖아요. 그런 거를 가지고 내가 지나갈 때 싹 하고 가려줬었어. 그 순식간에 잠깐 지나갈 때 1층에서 만날 수 있었거든요. 그래서 그 지하 쥐구멍 같은 문으로 같이 뒷문으로 빠져나가가지고 옆 구멍으로 갈 때까지 그 총괄실장님이 데려다주고 관리실장님이 계속 CCTV를 확인을 해주고 이제 우리가 들어간 다음에 관리실장님한테 저희 지금 역으로 잘 들어왔다라고 <laughs> 전화를 하고 제가 지하철 타는 것까지 보고 그 두 분은 퇴근을 하신 거예요. 와. 그때 당시가 지금 남편 만나기 한 7번 중에 한 중간 정도 되는 연애였거든요. 그때 완벽하게 깨달았어요. 극단적이거나 욱하거나 폭력성을 띠고 있거나 이런 스타일의 남자는 정말 나랑 만나면 안 되겠고 뭔가 사귈 때 그런 낌새가 있으면은 그때 바로 손절을 해야 되는구나. 제가 그걸 몰라가지고 4, 5년 동안 계속 사귀고 질질질 하다가 이 유언장 사단, 무슨 장례식장 같은 검은색 양복 입고 있는 이런 사단에 같이 피부과에서 일했던 직원분들한테까지 제가 폐를 끼쳤잖아요. 그때 지하철 타고 가면서 정말 오만 가지 생각이 들고 그런 사람들 다시 만나면 안 되겠다도 있었고 직원들한테 너무 미안하고 이게 여러 가지 감정이 섞이면서 좀 수치스럽기도 했었어요. 결국은 그렇게 만났다 헤어졌다 뭐 나는 죽겠다 어쩌겠다 유언장 남기고 직장 앞에 찾아오고 이런 일이 결국은 다 끝나고 그분이랑은 완벽하게 빠이빠이를 하게 됐고요. 지금도 잘 살고 있는지 어쩐지 모르겠지만 대충 넘겨 넘겨 듣기는 했는데 죽지 않고 잘 살고 계신다고 합니다. <laughs> 지금 생각해보면 되게 그분도 철이 없었고 나도 철이 없었던 것 같아요. 근데 한편으로는 제가 그런 남자를 만나봤기 때문에 학습 효과가 생긴 거잖아요. 이런 남자는 만나면 안 되고 좀 더 유순하고 따뜻하고 폭력성이 없는 남자를 만나야 된다, 이런 교훈이 생겼어가지고 또 한편으로는 굉장히 귀한 경험을 했다고 생각을 합니다. 시간이 다 됐으니 한번 팩을 떼볼게요. 이것도 모델링 팩 탈피쇼 한번 보여드려야지. <laughs> 푸딩이 팩의 시그니처. 짜자잔. 얼굴에 남아있는 거 거의 없는 거 보여요? 장난 아니지? 제 얼굴 붉은 거 완전 싹 가라앉고 뽀샤시 해줬어요. 뽀샤시. 자, 이제 아까 그 파하 토너로 한번 남은 잔여물 살짝 닦아주고 피부 진정하고 쫀쫀하게 만들어주는데 요것밖에 없지. 르누베르 수더마스크 세럼입니다. 이게 진짜 지금 같은 여름 같을 때 발라주기 너무 좋은 게 피부 속보습은 싹 잡아주는데 피부에 도톰하고 헤비하게 남는 게 없이 싹 스며들어요. 자, 오늘 마무리 크림 이걸로 할게요. 라스트 모공 재생관리는 역시 레티놀이죠. 제가 이 전남친 말고도 7번을 사귀는 게 되게 다양하게 사귀었었거든요. 그래서 오늘 저의 전남친 썰이 반응이 좋으면 다음번에도 또 전남친 썰을 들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오늘 모공관리 완성! 피부 완전 짠짠해진 거 보여요? 장난 아니야, 이거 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오늘 우리 니니들이랑 좀 친해질 수 있도록 제가 제 썰을 좀 풀어봤는데 저 원래 조잘조잘 잘하는 편이어가지고 되게 하고 싶은 얘기 많거든요. <laughs> 관리하면서 수다 같이 떠는 영상 자주 가져와 볼게요. 그러면 니니들 우린 다음번에 더 유익한 뷰티 정보로 만나요. 그럼 안녕!